에, 제가 그동안에 쓰던 그 노즐을 바꿨습니다. 오 년 썼기 때문에 아사바 노즐이라 그래서 한번 저 인터넷을 해서 팔만 오천 원에 샀어요. 음, 샀는데 에, 성능을 한번, 한번 실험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저거는 이제 삼, 한 육 년, 오 년째 됐어요. 오 년 돼 가지고 안에 그 하도 바람 저기 압력이 내다 보니, 보다 보니까 예, 마모가 됐어요. 마모. 어, 그래서 마모가 돼 갖고 뭐 오 년 정도면 많이 썼죠. 예, 이천십육 년부터 썼으니까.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음, 가격이 조금 비싼 걸로 해서 팔만 오천 원이니까 어, 샀습니다. 샀는데 한번 저 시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그, 음, 그 노즐과 노즐과 아, 아, 한번 연결을 시켜 가지고, 어, 한번, 아, 작동해서 이리로 와. 아, 그래서 한번, 음, 연결을 했습니다. 연결해서 지금 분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밖에 바람이 아주 엄청나게 세게 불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직접 이렇게 방송으로 녹음을 하기 어려워서 지금 내레이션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람이 저 정도 불고 있, 세네요. 어, 지금 굉장히 세서, 어, 성능도 시험하기가 사실 곤란할 정도로, 어, 밖에는 저렇게 바람이 아주 세게 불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분사하는 거, 지금 저 중간에 손을 잡고 이렇게 돌리는 데가, 아, 그게 뭐 직진으로 이제 많이 나가게 할 수 있고, 저, 저, 저렇게 돌리게 되면은 분사가 옆으로 이제 퍼지는 수가 있, 있, 있습니다. 지금에 또 지금 바람이 많이 불고 있는데, 이게 바람이 이제 우로 불고 뭐, 뭐 밑으로 불고 막 이래요. 그래서 지금 현재 노즐을 거리 뭐 십 미터 정도 가는 걸로, 어, 이렇게 생, 이, 이, 알고 이제 샀거든요. 샀는데 지금 이제 손에 잡, 잡고 이제 놨다 놓았다 하는 것이 물 그 분사되는 그, 그 그 좁아지고 넓어지는 그런 음, 기능입니다. 그리고 지금 손에 만지고 있는 돌리는 거는 그 기능을 이제 정지시킬 수 있고, 저렇게 해서 놓으면은 당기는 부분이 당기지 않기 때문에 저대로 있어서 저렇게 나가고, 손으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길게 하고 싶으면 쫙 당기면 길게 나가고, 천천히 조금씩 놓으면은 이렇게 옆으로 이제 퍼져나가고. 그래, 어, 이거 멀리 쏠 때는 이제 꽉 당기 가지고 놓고, 또 이제 가까울 때는 이제 또, 아, 이렇게 손을 놓으면은 퍼져나가니까, 예, 이렇게 퍼져나가니까, 아, 좋은 건데요. 그래서 일단은 뭐 이대로 해서 제가 사과를 방, 예, 해충 예방하는데 살충제나 살균제, 예, 등을 이제 사용하도록 이렇게 영양제 등 해서 사과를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사과 오백 주기 때문에 에스에스기 살 그런 여력이 안 되고 한 오백 주만 가지고 저기 좀 잘 만들어 보려고 하는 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꽉 잡았을 때 좀 멀리 나가고, 놓으면 저게 이제 들 저렇게 옆으로 퍼지면서 전하고. 그래서 지금 여기에 현재 저 중간에 움직이는 걸 가지고, 어, 저 조정을 할 수 있어요. 분사, 어, 방향 뭐 어느 정도 할 것인가. 저 정도 넓게 쓰면 아주 좋은 것 같, 저기 고려 나가는 것 같아요. 어, 일단 뭐 좋아도 기계가 좋아도 한 오 년 쓰면 아마 뭐, 어, 또 새로운 제품 나오면 그때 가서 또 가리도록 이렇게 그때그때 좋은 제품들 사서, 어, 쓰는 걸로 이렇게 이천만 원짜리보다 그 에스에스기보다는 뭐 가격이 많이 싸니까 요거를 가지고 이제 저는 올해 또, 어, 사과 병충해 예방을 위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여기 나가는 분사가 여기 뭐래도 샘, 섬세하게 나가는 것 같은데, 여기 보면 또 그 있어요. 일 점 그 일 점 팔 아마 미리, 미리 그 구멍, 예, 구멍이 뚫려진 게 있어서, 음, 그걸 가지고, 어, 또 교체를 해서 한번 분산을 해 보도록 이렇게, 예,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입자가 입자가 더, 더, 더 부은 게 많이 나죠.